안녕하세요, 스피서입니다. 피닉스 선즈가 새 감독으로 프랭크 보골을 임명하였습니다. 5년에 31 million 달러 계약이라고 해요. 프랭크 보골은 2020년에 LA 레이커스의 감독으로 NBA 챔피언이 된 감독이고 수비를 잘하는 감독으로 유명합니다. 레이커스뿐만이 아니라 예전에 인디애나 페이서스에 있었을 때도 페이서스가 수비를 잘했어요. 그리고 프랭크 보골이 선즈의 새 감독이 되면서 선즈가 이번 여름에 영입할 수 있는 선수로 시카고 불스의 알렉스 카루소 이름이 나왔습니다. 알렉스 카루소는 예전에 LA 레이커스에서 프랭크 보골 밑에서 뛰었던 선수고 이번 시즌에 All NBA defensive 팀에 들을 정도로 수비를 잘하는 선수입니다. LA 레이커스의 다음 시즌 계획이 나왔습니다. 이번 시즌에 레이커스에서 뛰었던 대부분의 선수들과 다음 시즌에 다시 한번 같이 뛰는 게 계획이라고 하고, 세 번째 스타 선수를 영입하는 거는 르브론 제임스와 앤서니 데이비스 옆에서 그 스타 선수가 핏이 잘 맞을 것으로 예상이 될 때만 영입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레이커스는 곧 다가오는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 17pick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아마도 트레이드를 하지 않고 계속 가져갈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포틀랜드 블레이저스의 스타 데미안 릴라드가 본인 집을 내놔서 릴라드가 다른 팀으로 진짜 가는 게 아니냐는 루머가 나왔었는데요. 사실은 그게 아니라 릴라드가 본인 집을 팔고 포틀랜드에 본인 집을 아예 새로 짓고 있다고 합니다. NBA 모든 팀들은 드래프트가 있기 전에 팀마다 각각 본인들이 관심이 있어 하는 선수들을 드래프트 워크아웃에 초대를 하는데요. 워리어스는 미국 시간으로 월요일에 듀크 대학 출신의 big man 데릭 라이블리의 워크아웃을 볼 것이라고 합니다. 라이블리는 센터로 키 2m 16cm에 수비를 잘하는 선수로 유명합니다. 듀크 대학에서 뛸 때는 공격은 별로였는데 얼마 전에 있었던 pro day 스카우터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3점 14개를 연속으로 넣는 모습도 보여줬다고 합니다. 소셜미디어에서 휴스턴 로켓츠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드레먼드 그린을 follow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번 오프시즌에 로켓츠가 그린을 영입하는 게 아니냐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로켓츠에는 현재 유망주들이 많지만 농구를 어떻게 플레이해야 하는지 basketball IQ가 높지 않은 선수들이 많거든요. 만약에 드레먼드 그린이 로켓츠로 간다면 유망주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필라델피아 식서스의 데니얼 하우스가 다음 시즌 선수 옵션 4.3 million 달러를 픽업하였습니다. 올랜도 매직은 이번 드래프트에서 lottery pick이 두 개가 있는데요. 6pick과 11pick이 있는데 매직은 이거 두 개를 전부 다 트레이드를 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휴스턴 로켓츠가 3pick으로 뽑았던 자바리 스미스가 이번 오프시즌에 본인이 하고 있는 workout plan에 대해 말했습니다. 요가도 하고 있고 복싱도 하고 있고 weight room에서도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하고 연습을 하기 위해서 본인 고향 애틀란타를 떠나서 휴스턴으로 다시 돌아왔다고 합니다. 자바리 스미스는 원래는 이번 시즌 드래프트 1pick으로 뽑히나 싶었지만 3pick으로 떨어졌었죠. 그런데 이번 시즌 초반에 너무 못했어서 휴스턴 로켓츠 팬들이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후반으로 갈수록 실력이 느는 게 보였던 선수입니다. 자바리 스미스가 다음 시즌은 또 얼마나 실력이 늘지 궁금한데요. 제가 준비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Back to the basics, been a lot of things, but I never been basic. Run around bases, came from the basement, never been shameless. So I got stay in the streets, get dangerous, so I might bang it.